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국민공천 경선제, 국민공천 경선제. 네, 윤석열, 안철수, 최재형, 김동연, 야권 빅텐트 돼야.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이런 후보들이 뭐 국민의힘으로 입당하느니 마니 뭐 이러한 것이 되면은 기존 정치의 반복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어, 계속 정당만 바뀌었지, 그리고 어, 국민의 삶은 바뀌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국민으로부터 관심 받고 있는 후보들은 국민들이 바라는 게 뭐냐면 기존 정치에 대한 신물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정치를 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공천 경선제를 들고 나가야 돼요. 국민공천 경선제. 그래서 국민의힘으로 들어가지 말고 국민공천 경선제를 하자. 국민에게 공천을 받은 자가 대통령이 되는 것으로 하자. 이렇게 하고 윤석열, 안철수, 최재형, 김동연 또 야권의 다양한 후보들이 참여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니네 국민의힘에 누가 있느냐. 예, 그래 뭐 홍준표라든지 어, 또는 뭐 유승민이라든지 있으면 너희들도 여기 참여해라. 이런 식으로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공천 경선제로 가야 한다. 네, 국민공천 경선제로 가야 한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적 요구다. 이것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의 입장에서 뭐 맨날 정당만 바뀌고, 예, 또 똑같아지고 권력을 쥐면은 사람들이 타락해버리고, 어, 또 욕심과 탐욕에 의해서 또 자기 밥그릇만 챙기고 그러면은 국민들의 삶은 변화된 게 없어요. 국민들 자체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이. 네, 그동안 계속 여야만 바뀌어봤자, 어, 그래봤자 국민들의 삶은 변화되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국민공천 경선제를 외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공천 경선제를 외치고, 어, 윤석열, 안철수, 최재형, 김동연, 예? 에, 다 참여해라. 이렇게 목소리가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청와대 국민, 어, 청원을 해서, 어, 이십만이 넘었는데, 어, 국민들이 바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이제 더 이상 국회의원들의 특권에, 어, 정말 신물이 난다. 어, 더 이상 그 모습 보고 싶지 않다. 그리고 이제 정당이 공천하는 거 우리 반대한다. 그러니까 정당 공천제에 대해서 반대 여론이 심해요. 네, 이거 한번 여론조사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정당 공천이 아니라 국민 공천으로 가자.
이런 입장에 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공천 경선제를 통해서 국민에게 가장 많은 에, 추천을 받는 자가 야권 단일 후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공천을 받은 국민공천자와 그리고 저기 그 정당 공천을 받은 정당 공천자가 대결하는 구도로 가야 된다. 이것이 이십 대 대선의 큰 그림이 돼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가 국민주권주의를, 국민주권 시대를, 국민주권 정치를 실현해야 할 때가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이 주권을 행사할 수 있는 그 정책으로 어, 우리의 정책 기조를 다 변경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지금 어, 윤석열, 안철수, 최재형, 김동연 뭐 해가지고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안철수는 지금 뭐 당명 놓고 신경전을 벌이고 있고, 어, 그리고 윤석열은 엑스파일 공방, 방어 어렵겠다, 뭐 윤서명해야, 뭐 이런 거로 지금 몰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윤석열도 돌파해야 됩니다. 여론을 주도해야 돼요. 그래서 국민 경선, 어, 국민 공천 경선제를 들고 나가서 여론을 주도해야 됩니다, 지금. 네, 그리고 어, 윤석열 어, 본격 등판 전 악재 발생, 슬슬 몸푸는 감사원장 최재형. 이제 최재형을 띄우기 시작했어요. 네, 그리고 최재형, 에, 어, 윤석열 이어 야권서 어, 몸값 치솟아, 예, 이렇게 지금 기사가 나오고 있죠. 네, 이게 정치라는 것이 굉장히 복잡한데 이 교묘한 에, 어, 뒤에서 어떠한 어, 움직임을 전개하고 있는 것인지, 에, 또 여론은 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인지 라는 측면들을 총체적으로 파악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대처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네, 김동연 국민의힘 입당 말할 어, 적절한 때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에, 결국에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어, 국민공천, 네, 국민공천 경선제를 외쳐야 된다. 그걸 외치는 자가 여론을 주도하게 되고 이슈를 잡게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지금 김동연 그리고 어, 최재형, 어, 윤석열, 안철수 쪽에 어, 계속 이런 의견들을 전달하여 에, 이러한 의견이 어, 국민의 여론으로 형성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